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받기에 합당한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일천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물어보셨습니다. 그러자 솔로몬이 하나님께 요구한 것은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솔로몬의 지혜는 그저 자신의 지혜를 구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솔로몬을 생각할 때마다 지혜로운 판결을 떠올렸는데, 특히 열왕기상 3장에 보시면은 두 여인이 한 아이를 데리고 재판을 받게 됩니다. 두 여인은 한 아이가 자기의 아이라고 자신의 소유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러자 솔로몬은 신하에게 칼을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아이를 반을 잘라서 자신의 아이라고 주장하는 두 여인에게 반으로 나눠줘라 라는 명령을 내리죠. 그때 한 여인은 그 반을 나에게 달라라고 말을 하고, 또 다른 여인은 아이를 죽이지 말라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 순간 솔로몬이 굳이 판결을 하지 않아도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아이의 생모가 누구인가를 금방 알아차렸을 겁니다. 굳이 솔로몬이 말하지 않아도 누구인가를 알 수 있었던 거죠. 이것이 진정한 판결이고 이것이 진정한 지혜였던 것이죠. 우리나라의 정치인들 가운데 전직 법조인, 다시 말하면 판검사, 변호사, 이분들이 국회의원에 진출하는 비율을 보니까 전체의 국회의원 중에 6분의 1이 법조인입니다. 사람들이 왜 법조인을 뽑을까요? 아무래도 입법하는 기관이니까 법을 치리해보고 또 법으로 판결해본 사람들이 법으로 공정하게 이 사람들을 위한 것들을 만들어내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법조인이라고 해서 공정하게 법을 만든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법조인이 비리의 대상으로 언론에 종종 나타나는 거 보셨습니까? 국회의원이 되어서도 항상 비리의 온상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법조인을 세우지 말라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법을 만들고 법을 운영하고 또 법으로 사람을 치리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법은 공평합니다. 법은 성문법으로 정해져 있으면 누구든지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 적용을 하는 사람과 적용을 받는 사람이 공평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면서 깨닫고 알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사람이 공평하지 못하면 법은 어느 방향이든지 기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여러분 법 중에 논란이 되는 법이 있죠. 민식이법이라고 있습니다. 스쿨존에서 사고에 대한 처벌 기준을 아주 엄격하게 가중처벌한 법이 새로 나온 민식이법인데, 문제는 이 민식이법이 운전자가 법을 지켜도 억울할 수 있는 법이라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죠. 운전자가요, 학교를 지나가는데 30km로 미만으로 달려도 아이가 사고를 나도 그 운전자는 벌을 받습니다. 심지어는 이 구형되는 엄청난 벌을 받게 되는데요. 이 민식이법이 처음 나올 때에는 교통사고로 사망한 이 민식이의 부모님들이 이 법을 만들어달라, 강력하게 이루어달라라고 해서 국회의원들에게 요구하고 또 민심이 동요가 되었었죠. 그래서 국회가 정말 이례적으로 빨리 개정해서 이 입법화된 법이 바로 민식이법인데요. 이거를 운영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냐면요, 이 스쿨존에 가다가 잘하면 애들이 워낙 판단 능력이 좀 떨어지고 아무래도 주의가 산만하기 때문에 그냥 실수로 자동차 가다가 부딪힐 때도 있고 그냥 자기가 실수했는데도 이 운전자가 처벌을 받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법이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사람들이 두 갈래로 아주 심하게 이 논쟁을 벌이는데, 한 사람은 무슨 말을 하냐면 법을 지키다 보면 실수가 일어나기도 하고 잘못도 일어나기도 하는데 이 민식이법은 법이 사람을 죽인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계시고요. 또 다른 한편에서는 법을 강하게 해야 사람들이 그 법을 지키는 거 아니냐, 그러니 사고가 미연에 더 방지되는 거 아니냐. 물론 통계적으로 봐도 이 법을 만든 후에 스쿨존 안에 이 사고가 3분의 1이 줄었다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나 두 주장을 이렇게 들어보잖아요. 어느 주장이 옳은지 우리조차도 쉽게 판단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도 항상 어느 것을 보느냐에 따라서 그 법의 형평성에 기울어지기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법을 판결하는 사람들은 세상의 법 위에 존재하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법에 의지해야 돼요. 지혜가 법을 이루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요, 이스라엘의 재판장과 관리들이 반드시 판결과 치리를 공의롭게 다스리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법은 율법인데 율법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규정하신 법이에요. 그러나 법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결해야만 합니다. 율법으로 판결하고 치리하는 일은 이스라엘 전체의 공의를 이루는 데에 매우 중요한 기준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율법의 가치와 정신을 알리고 가르치는 역할을 맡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모세는 법을 치리하는 자들을 언급하면서 율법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백성을 판결하고 재판하는 일을 명한 것이에요. 이에 모세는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를 지적하는데요. 첫 번째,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라. 즉, 그 말은 사건의 사실을 중심으로 판단하라는 겁니다. 사건의 팩트를 가지고 정확히 판단해서 율법을 적용하여 공의로 다스리라. 바로 이 말입니다. 율법에 따라 사건의 정황을 잘 맞추어서 공정하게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두 번째, 뇌물을 받지 마라. 뇌물은 지혜자의 마음을 굽게 만들어버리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한다라고 잠언서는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 어떤 것도 따르지 말고 율법에 철저히 의지하여서 합당하게 판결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판결이다. 재판장들의 판결이, 치리자들의 판결이 공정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할 것이다. 모세는 위로부터의 이 정결과 공의와 정의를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스라엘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땅을 반드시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은 정해져 있는데, 공의로 다스림을 받고 공의로 다스린다면 땅을 소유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곳에서 어떤 문제도 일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안전과 하나님의 평안으로 유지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규례는 다름 아닌 하나님을 향한 합당한 예배였는데, 유대인들은 이방 종교와 본질적으로 구분된 예배를 드렸습니다. 구분된 예배는 형식과 정신이 다른 종교들과 예배 자체가 달랐어요.
다만 형식으로 인하여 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형제를 향한 사랑의 믿음이 훼손되지 않기를 모세는 말하고 있는데요. 정신을 강조하다 보면 형식을 무시해야 된다라는 사람들도 있고, 또 예배 규례는 믿음을 기초로 세워야 한다라는 사람도 있어요. 다시 말하면 형식과 믿음이 균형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형식적이면은 사람들의 이 믿음의 진정성이 사라지고, 형식에 맞추지 않으면 또 너무 질서 없는 예배나 믿음의 형식이 되니까 오늘 모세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율법에 따라 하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믿음을 가지고 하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는 신앙의 기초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는 영과 진리의 기초를 삼되 예배의 형식도 갖추어야 된다는 거예요. 본문 21절과 21절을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미워하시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최선의 예배를 위하여 최고의 제물을 드려야 한다 이 말입니다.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면 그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께 드릴 제물도 점이 없고 흠이 없는 가장 귀한 것을 드리라는 것이죠. 사랑한다 말만 하지 말고 사랑하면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사랑을 베풀 수 있을까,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 그거부터 내 마음속에 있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흠이 없는 짐승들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부정한 예물을 드리는 자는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으로 하나님이 아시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 그런 정결하지 못한 예물을 드린 태도는 그분께 예배하는 근본 정신부터 어긋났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서 거룩한 산제물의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노력과 수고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값없이 은혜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예배의 자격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자는 믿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맞습니다. 최고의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우리의 최선을 준비하고 최고의 예배를 준비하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이 최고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의 예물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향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의 능력이 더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때 우리가 믿음의 복을 누릴 줄 믿고 오늘도 이 새벽을 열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